박지현, 봉준호 감독의 새 영화 캐스팅에서 큰 인상을 남기며 감독은 완벽한 주인공을 찾았다. 고 칭찬 내년에 가장 큰 스케일의 영화가 될 예정이다. 박지현이 봉준호 감독의 차기작 영화에 캐스팅되었다는 소식이 전해지며 팬들과 영화계 모두 큰 관심을 보이고 있다. 이 영화는 내년에 개봉될 예정으로 현재 영화계에서 가장 기대되는 작품 중 하나로 손꼽히고 있으며 박지현의 캐스팅은 그 자체로 큰 화제를 모은다. 특히 그가 캐스팅 오디션에서 보여준 열정적인 연기와 봉준호 감독의 극찬을 받으며 완벽한 주인공을 찾았다고 외쳤다는 후문이 전해지며 더욱 큰 주목을 받고 있다. 봉준호 감독의 차기작, 박지현과의 만남. 봉준호 감독은 기생충, 옥자, 설국열차과 같은 작품을 통해 국제적인 명성을 쌓아온 감독이다. 그가 작업하는 영화는 언제나 영화계와 관객들 사이에서 큰 관심을 불러일으킨다. 이번 차기작 역시 예고편만으로도 거대한 스케일과 뛰어난 스토리로 많은 이들의 기대를 모은다. 특히 봉 감독의 작품은 사회적 메시지를 담고 있어 관객들에게 깊은 울림을 선사하는 것으로 유명하다. 그는 이번 작품에서도 여느 때처럼 깊이 있는 메시지와 강력한 스토리를 담아낼 것으로 보인다. 박지현이 이 대작의 캐스팅에 합류하면서 영화계와 팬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 그가 맡게 될 역할은 기존에 그가 보여준 모습과는 전혀 다른 새로운 캐릭터로 많은 이들이 그가 어떤 변신을 선보일지 기대하고 있다. 박지현은 가수로서 활동해온 아티스트로 기존의 이미지에서는 강렬한 연기를 상상하기 어려웠을 수도 있지만 이번 캐스팅은 그가 가수에서 배우로서도 가능성을 확장하는 중요한 전환점을 의미한다. 박지현의 연기력에 대한 봉준호 감독의 극찬. 박지현이 영화에 캐스팅되기까지의 과정에서 가장 큰 이슈 중 하나는 바로 그의 캐스팅 오디션에서 보여준 열연이다. 오디션 현장에서 박지현은 예상치 못한 강렬한 연기를 선보이며 봉준호 감독과 제작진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고 전해진다. 그가 오디션에서 보여준 연기에 봉 감독은 감탄을 금치 못하며 이 배우가 바로 내가 찾던 완벽한 주인공이다라고 칭찬했다고 한다. 봉 감독은 이때 그의 연기에 깊이 빠져들며 테이블을 두드리면서 드디어 완벽한 주인공을 찾았다고 외쳤다고 전해진다. 그만큼 박지현의 열연이 이 작품에 적합하다고 여겨졌음을 알 수 있다. 박지현의 오디션 장면은 그가 맡게 될 역할의 특징과도 밀접한 관계가 있다. 이번 작품에서 그는 지금까지와는 전혀 다른 색깔의 캐릭터를 맡게 되는데 그 캐릭터는 강렬하고 복잡한 내면을 지닌 인물이다.
박지현은 그 역할을 소화하기 위해 상당한 연기적 도전이 필요했지만 그는 오디션에서 그 모든 것을 극복하며 감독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박지현, 연기자로서의 새로운 도전. 박지현은 영화 출연에 대해 봉준호 감독님과 함께 작업하게 되어 정말 영광이다. 이 작품을 통해 내면의 새로운 면모를 발견하고 싶다며 설렘을 감추지 않았다. 그는 이번 작품을 통해 연기자로서 한 단계 성장하고 자신이 그동안 보여주지 않았던 새로운 모습을 선보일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된 것이다. 가수로서의 활동 외에도 배우로서의 가능성을 보여줄 수 있는 이 기회를 매우 소중하게 생각하고 있다고 밝혔다. 박지현은 이번 영화에서 그동안 자신이 가진 이미지와는 전혀 다른 강렬한 캐릭터를 연기할 예정이다. 그는 캐릭터에 대한 이해를 높이기 위해 철저한 준비를 하였으며 이를 통해 더욱 몰입할 수 있었다고 한다. 그는 지번 역할을 맡으면서 내 자신에게 많은 도전을 하고 있다. 지금까지 보여준 모습과는 완전히 다른 모습을 팬들에게 보여드리고 싶다고 말했다. 이는 그가 이번 작품을 통해 배우로서의 입지를 확고히 다질 수 있는 기회임을 의미한다. 철저한 준비와 변신의 과정. 박지현은 이번 작품을 위해 상당한 시간을 투자하며 철저한 준비와 훈련을 해왔다. 그는 캐릭터의 깊이를 이해하고 그에 맞는 연기를 하기 위해 여러 가지 방법으로 연구를 진행했다고 한다. 그가 맡은 캐릭터는 복잡한 감정선과 강한 내면을 가진 인물로 그의 기존 이미지에서는 상상하기 어려운 변신을 요구한다. 그러나 박지현은 그 도전을 기꺼이 받아들였고 이를 통해 자신만의 새로운 연기 색깔을 만들어가고 있다. 또한 그는 영화 촬영 현장에서 동료 배우들과 스태프들에게도 매우 프로페셔널한 모습을 보였다. 박지현의 작업에 대한 태도는 그를 잘 아는 이들로부터 큰 찬사를 받았다. 그가 보여주는 진지한 태도와 끊임없는 노력은 그의 연기에 대한 기대감을 더욱 높이고 있다. 박지현은 연기만큼이나 중요한 요소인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도 좋은 영향을 미치고 있으며 현장 분위기를 긍정적으로 이끌고 있다는 평가를 받고 있다. 영화 자체에 대한 기대감. 박지현의 연기 변신뿐만 아니라 이번 영화 자체에 대한 기대감도 매우 크다. 봉준호 감독의 작품은 언제나 그가 전달하고자 하는 메시지와 사회적 의미를 담고 있어 단순히 이야기를 넘어서는 감동을 전달한다. 이번 작품 역시 단순히 스토리의 재미를 넘어서 깊은 메시지를 관객들에게 전달할 것으로 보인다.
영화의 규모나 스케일은 이미 예고편을 통해서도 상당한 임팩트를 주고 있으며 그만큼 큰 기대를 모은다. 이번 영화의 스토리는 아직 공개되지 않았지만 예상되는 이야기 전개와 인물 간의 관계는 관객들에게 큰 감동을 안길 것이다. 박지현은 이번 작품을 통해 자신의 연기 역량을 시험할 뿐만 아니라 이 영화가 전하려는 메시지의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게 된다. 많은 영화 팬들과 관객들은 그의 연기뿐만 아니라 영화 속에 담긴 메시지에 대해서도 큰 관심을 기울이고 있다. 박지현의 도전과 변신, 그리고 미래. 박지현은 이번 영화 출연을 통해 가수뿐만 아니라 배우로서도 확고한 입지를 다지게 될 것이다. 그의 팬들은 그가 보여줄 새로운 모습에 대해 큰 기대를 품고 있으며 그가 연기자로서 얼마나 큰 성장을 이룰 수 있을지에 대해 관심을 가지고 있다. 박지현의 연기는 단순한 변신을 넘어 그가 가진 깊은 감정선과 연기력을 관객들에게 전달할 것이다. 영화가 개봉된 이후 그가 보여줄 새로운 모습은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줄 것이 확실하다. 이번 영화를 통해 박지현은 배우로서의 영역을 더욱 확장할 수 있을 것이다. 그는 이번 작품에서 자신만의 색깔을 만들어가며 새로운 연기 도전을 이어갈 것이다. 이 작품은 그가 연기자로서 중요한 전환점을 맞이하는 계기가 될 것이며 앞으로의 행보에 큰 영향을 미칠 것이다. 박지현이 이번 작품을 통해 어떤 모습으로 돌아올지, 그가 보여줄 연기와 변신은 많은 이들에게 큰 감동을 안겨줄 것이다.